야, 나루! 이거 맴매로 산 거야, 너. 이 줘봐, 그거. 이야, 그건 뭐야? 되게 좋아 보인다. 어, 줘봐, 그거. 어디 보자. 그럼 맴매로 산 거라고, 나루야. 응, 어디 봐. 그건 내. 어디 한번 봐보자. 근데 그건 내 거 아니니? 이야. 그거 맴매에다가 그렇게 발을 올리면 어떡해. 어, 줘봐, 엄마 가져가. 저 자식이. 뭐해? 너 지금 뭐해? 응. 너 지금 그 뭐 하는 거야? 그럼 나 이거 봐라. 이야, 넌 신상이. 그래, 그래. 나 그거 줘봐. 응. 으르렁 하면서 갖고 오지 말고, 엄마. 응. 지지배가 그냥 갖고 오지. 왜 으르렁 하면서 갖고 와, 엄마. 그러면 나는 네 거야? 아유, 못생겼어. 이뻐.